그럼 엄마는 요즘 고민이 뭐야?
엄마 고민은
엄마는 요즘 고민이 뭐야?
엄마 고민은 우리 소여가 학교에서 안 어려워하고 친구들이랑 잘 지냈으면 좋겠어. 소여는?
음, 요즘 집에만 있으니까 힘들어. 친구들이랑 놀고 싶어.
그랬어. 음.
엄마는 좋아하는 게 뭐야?
엄만 소여.
나 빼고는?
소여 빼고는 음, 글쎄.
왜 엄마는 좋아하는 게 없어?
엄마는 옛날에 진짜 많았는데 아마 바빠서 없어졌나?
엄마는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어?
엄마 공부 잘했지.
엄마도 내가 공부 잘했으면 좋겠어?
잘하면 좋지만 너가 좋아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 특히 영어.
영어? 엄마는 영어 잘했어?
아니, 영어 못했어. 그래서 소여가 영어는 조금 잘했으면 좋겠어.
엄마는 영어 공부할 때 어떻게 했어?
엄마 때는 깜지로 달달 외우면서 했어.
깜지? 그게 뭐야?
있어. 손으로 쓰면서 하는 건데 지금은 다 잊어버렸어.
팔 아팠겠다.
영어 공부하는 거 어때?
예전에 엄마랑 하, 한글 공부할 때 그거랑 똑같아. 그림이랑 같이 보여주니까 기억에 오래 남아. 엄마, 내가 한번 문제 내볼게. 맞춰봐.
오케이. 음, 축구! 축구니까 풋볼!
사커.
이거 낚시인데? 낚시는 피시!
피싱 엄마.
아, 아쉽다. 이따 집에 가서 한 번 더 해보자. 그땐 엄마가 문제 내볼게.
그래.
알겠지? 소야, 너 하루에 영어 단어 몇 개나 외울 수 있을 것 같아?
음, 한 열 개? 더 많이 해야 하나?
아니, 열 개라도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 엄마랑 같이 공부해보자. 엄마 옆에서 도와줄게.
응, 우리 나중에 해외여행도 가보자.
음, 고마워, 우리 딸. 사랑해.